사색하는 씨방 시 박남숙. 나직이 들꽃처럼 피어올라 바람 없는 강변을 헤매는 시간이 대엽을 감고 있다. 앙상한 가지 위에 푸석한 눈으로 매달린 너는 이 겨울이 지나서야 보슬보슬한 보금자리를 깨고 잠에서 일어날 준비를 하려 한다. 그 긴 공백의 초심을 채우려 더 바쁘게 흙으로의 귀환을 준비하고 바람이 불어오기만을 기다리겠지. 낙화한 씨앗은 투명한 햇살을 등에 걸고 봄이라는 터널 속으로 태양과의 밀고 당기는 희망의 봄을 길어 올려 파란 꽃을 피어 올린다.